저는 테무에 있는 운동기구들이 정말로 쓸만한지 한번 테스트해봅니다. 테무에는 정말 다양하고 저렴한 운동기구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저렴한 만큼 퀄리티가 떨어질 확률이 높다고 생각하는데 리뷰들을 보니까 긍정적인 반응들이 꽤 있더라고요. 과연 테무에 있는 운동기구들이 이 리뷰들처럼 쓸만할까요? 테무를 사용하실 신규 회원분들은 dyx 사육오육을 검색하시면 십삼만 원 상당의 쿠폰 세트를 받을 수 있고, 스마트폰에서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클릭하거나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가로 구매 가능하니 더보기란을 참고해서 혜택을 받아가세요. 자, 일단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이 요가 매트입니다. 이 요가 매트는 제가 전에 썼던 게 있는데 그거는 개밥 신내가 나서 버렸습니다. 일단 가격대는 만 원대인데 요가 매트가 만 원대면은 좀 싼 편입니다. 하지만 가격대가 저렴하다고 해서 좋은 요가 매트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저 같은 맨몸 운동하는 사람들은 요가 매트에 약간 민감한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저희가 동작을 취하는데 이 요가 매트가 움직이거나 아니면 땀에 의해서 미끄러지면은 진짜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에 이 요가 매트 같은 것들도 까다롭게 보는 편입니다. 자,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 어, 일단 포장이 이렇게 돼 있는데 포장이 이중으로 돼 있네요. 아이씨, 이거 어떻게, 이거 포장이 견고하게 났네. 잠시만요. 이거 역시 <laughs> 일단 다행히 개밥 신내는 안 나는 것 같고 약간 고무 냄새가 나더라고요. 그리고 미끄러워지는지 한번 실험을 해봐야겠죠. 먼저 기본적인 푸시업을 해봤는데 접지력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물구나무 푸시업 같은 동작은 하면 어떨까요? 이 저희가 물구나무 푸시업 같은 거 하면은 많이 움직이게 되거든요. 밸런스 잡으려고. 이 손가락 움직이는 과정에서 미끄러질 수도 있는데 다행히 미끄러지지 않은 것 같아요. 이거 만약에 미끄러지잖아요? 그럼 못해요. 동작을 할 수가 없어. 근데 어, 괜찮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플란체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플란체 같은 거 하다 보면은 저희가 체중이 앞으로 쏠리기 때문에 이 쏠리는 과정에서 손이 미끄러져서 이렇게 갑자기 튕겨나갈 수 있거든요. 어, 플란체까지 이렇게 수월하게 될 정도면은 이 가격대에 이 정도 퀄리티면은 저는 어, 괜찮다 생각합니다. 제가 예전에 샀던 그 요가 매트가 아마 사만 원 정도 했을 거예요. 그 요가 매트도 물론 좋았지만 일단 저희 같은 사람들이 이런 운동용품 살려면은 돈을 많이 지출하면은 부담스럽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옛날로 돌아간다면은 아마 이 정도 제품으로도 나쁘지 않게 훈련할 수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어, 바로 다음 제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줄넘기입니다. 이 줄넘기도 제가 워밍업 할 때 정말로 많이 쓰는 용품 중 하나거든요. 가격대는 칠천 원대고 이게 리뷰가 너무 좋더라고요. 자, 그러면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비닐 좀 드릴게요. 이렇게 생겼는데, 네, 이런 재질은 약간 좀 가격대가 나가요. 그때 제가 봤던 게 쿠팡에서 만 이천 원에서 만 사천 원 정도 하는 걸 제가 봤었는데 칠천 원에서 팔천 원 나가는 거 보니까 확실히 이 테무가 가격대는 싼데 퀄리티가 그만큼 괜찮을지 어, 모르겠어요. 한번 사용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지금 저희 방이 좁기 때문에 어, 정면으로 보면은 이 형광등 다 부셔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측면으로 <laughs> 측면으로 한번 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볍게 몇 번 띄워주고 쌩쌩이까지 해봤는데, 일단 제가 줄넘기를 해봤는데 이 그립이 이게 제가 손에 땀이 나도 쉽게 미끄러지지 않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줄넘기 하다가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손에 땀이 많아가지고 줄넘기 하다가 이게 <laughs> 날아간 적이 있어요. 제가 이렇게 날아간 게 진짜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좀 열받았는데 이 정도 그립이면은 날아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면은 어, 많은 사람들이 무난하게 그냥 사용할 수 있는 정도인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저항밴드입니다. 이 제품은 거의 사천 원에서 육천 원 사이대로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 이게 지금 보시면은 이 줄이 색깔별로 다섯 줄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런 밴드 같은 것들은 운동하는 사람들한테는 저는 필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게 다섯 줄이다 보니까 이 강도를 조절할 수 있다는 거에 약간 장점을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이 저항 밴드를 이용해서 한번 몸을 풀어봤는데 이 밴드가 강도를 조절할 수 있으니까 이 하나만 있으면은 웬만한 스트레칭은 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어, 불량이 좀 있을 줄 알았거든요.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계속 진행해 볼게요. 자, 제가 네 번째로 가져온 제품은 이겁니다. 네, 여러분들 <laughs> 이거 보면은 어떤 도구 막 떠오르지 않아요? 네, 그렇습니다. 에이비 슬라이드하고 약간 유사한 제품이거든요. 에이비 슬라이드는 저희가 손잡이를 잡고 이렇게 돌리잖아요. 근데 이거는 다릅니다. 이거는 팔꿈치 보호대가 따로 있는데 여기다가 팔꿈치를 기대고 합니다. 그리고 핸드폰을 보면서 하라고 여기 핸드폰 거치대도 있는데 여자친구하고 연락하면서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전 없으니까 운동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무릎 패드가 있는데 이 무릎 패드는 이제 무릎을 꿇고 저희가 이거를 하게 될 건데 무릎이 아프지 말라고 이렇게 패드까지 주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효율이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용감이 어떤지 보기 위해 열 개 정도를 밀어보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팔꿈치에 기대서 하니까 쉽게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씨. 와, 나 이게 <laughs> 왜 힘드냐 이거. <laughs> 자, 이렇게 한 열 개 해봤는데 한번 제가 무릎에서 빼고 그냥 맨발로 한번 지탱해보면서 해볼게요. 자, 가봅시다. 만약 무릎 보조를 받는 게 쉽다면 이렇게 무릎을 떼서 해도 되는 것 같은데 힘들어 죽으려고 하는 거 보니까 운동 효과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 엄마! 아, 이게 힘드네 이거 진짜. 자, 이제 다섯 번째 제품인데 아마 이거는 푸시업을 하셨던 분들이라면 아실 수 있을 거예요. <laughs> 아, 여러분들 이거 본 적 있으시죠? 에? 자, 가격은 칠천오백 원 정도가 나옵니다. 예, 푸시업 트레이닝 보드 같은 경우는 제가 이천십칠 년도에 운동을 시작했을 때 푸시업 바를 한번 찾아보다가 이게 진짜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게 어? 그때는 그냥 호기심만 이렇게 가지다가 제가 그냥 넘겼는데 한번 사용은 해보고 싶었습니다. 과연 어떨지, 이 퀄리티, 어? 운동할 때 효율이 날지 한번 제가 시험 삼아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푸시업부터 시작해서 물구나무 푸시업, 플란체 푸시업까지 차례대로 해봤는데 그립이 얇고 보드가 작다 보니 움직여지거나 부서질까봐 좀 쫄렸는데 다행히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자, 이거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어, 그립감이 플란체 하거나 아니면 물구나무 할 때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누구한테 적합하느냐면 이제 운동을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 이게 왜냐면은 이 운동이 할 때 재밌어야 돼요. 처음에 푸시업을 여러가지 그립을 해보고 운동에 재미를 붙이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추천할 수 있지만 고급 동작을 수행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물구나무 푸시업이나 플란체 푸시업을 견디는 거 보니까 기본 동작을 할 때는 많이 견고해서 안전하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여섯 번째로 제가 보여드릴 제품이 어 이게 <laughs> 아, 테무에 이렇게 신기한 게 많냐? 어? 이게 제가 정확한 명칭은 모르겠는데 스키머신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근데 사실 이 제품은 남성들을 위한 제품이 아니라 여성들을 위한 제품입니다. 아, 정농아, 근데 이 제품 왜 가져왔냐? 제 채널도 여성분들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한번 들고 와봤고요. 가격대는 이만 육천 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게 보니까 한 십 분 정도를 타면은 땀이 진짜 엄청 많이 난다고 이렇게 하시는데 저도 한번 <laughs> 십 분 정도 타보겠습니다. 과연 진짜 땀을 제가 그렇게 흘릴지. 이렇게 펼치면은 어, 조립 완성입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접을 수 있고요. 자, 이게 이런 식으로 <laughs> 움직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게 <laughs> 잠깐만. 솔직히 이게 뭐 힘들다고 어? 이런 생각으로 탔는데 갑자기 챌린지가 된 느낌이 들면서 십 분간 엉덩이하고 허벅지 안쪽이 불타는 느낌이 들면서 끝났습니다. 자, 방금 제가 이 스키머신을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탔는데 <laughs> 내가 하체가 약해서 그런가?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힘드냐 이거? 제가 이거를 해보니까 어, 여러 가지 방면으로 운동을 좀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저는 좀 더 힘들게 하기 위해서 스쿼트 자세에서 이렇게 했던 건데, 이렇게 하니까 확실히 <laughs> 그냥 스쿼트보다는 난이도가 훨씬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도구를 쓰면서 왜 여성들한테 좋은지 알겠습니다. 이게 하니까 이 허벅지 뒤쪽하고 엉덩이가 그냥 찢어질 것 같네. 와 진짜. 자, 드디어 이제 마지막 제품인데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이거 보신 분도 아실 텐데 stepper입니다. 일단 가격대는 삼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 이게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이유가 유튜브 영상에서 정말 많이 뜨더라고요 이게. 그리고 제가 저번 챌린지 때 이 무릎을 다쳤어가지고 지금 무릎이 많이 낫긴 했는데 살짝 불안정한 정도거든요. 무릎이 안 좋은 상태에서도 운동을 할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성품 중에 이 손잡이 달린 게 있거든요. 이거를 연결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stepper가 들어보니까 천국의 계단 하위 버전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천국의 계단을 안 타봐서 잘 모르겠는데 어떤지 한번 궁금했습니다. 그리고 저 와이어는 솔직히 육안으로 봤을 때 강도가 약한 줄 알았는데 이게 계속 밟으면서 하니까 쉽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십 분 정도를 타줬는데 <laughs> 와, 아 이제 땀이 나는구나. 아, 지금 보면은 거의 한 십 분 정도 탔고 한 육백 번 정도 탄 것 같아요. 네, 잘 보이죠 여기? 제가 지금 무릎이 상당히 안 좋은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다행히 무릎 통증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저처럼 달리는 게 좀 불편한 분들이라거나 아니면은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이 stepper를 제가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십 분 정도를 타서 이렇게 땀이 <laughs> 좀 난 수준이면은 아마 저보다 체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를 타면은 어, 그런 분들은 확실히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테무에 있는 운동기구들이 과연 정말로 쓸만할까 이렇게 한번 알아봤는데 저는 사실 이 컨텐츠를 찍으면서 좀 많이 걱정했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광고주분한테 그랬어요. 아이고, 운동기구 만약에 제가 한번 사용해보다가 하자가 있거나 효율이 안 난다 그러면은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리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왜냐면 이게 광고니까. 예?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 운동기구가 가격도 가격이지만은 이 퀄리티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싼 제품이라도 퀄리티가 떨어지면은 그냥 차라리 비싼 제품 사는 게 나아요. 근데 이 테무 제품들이 보니까 퀄리티가 이 가격이 이 상당히 낮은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퀄리티면은 저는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데는 정말 무리가 없고 괜찮을 거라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체력이 떨어지시는 분들은 제가 방금 사용하셨던 이런 운동기구들을 통해서 한번 운동해 보시는 것도 정말 추천드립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쩌다 보니까 이 테무 광고까지 제가 받게 됐습니다. 이 여러분들의 영향이 큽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많이 봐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해주신 덕분에 이렇게 제가 광고를 받아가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진짜 일단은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에도 좋은 기회가 된다면 한번 리뷰 같은 것도 간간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까지 끝까지 강한 남자 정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